혹시 매번 혈압 때문에 걱정하시나요? 약만으로는 부족할 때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매일 먹는 음식만 바꿔도 혈압을 뚝 떨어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이미 여러분의 식탁에 있을 수 있거든요. 사실 고혈압 환자가 자주 하는 실수 중 하나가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을 헷갈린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고혈압 관리에 딱 좋은 음식을 알고 바로 실천할 수 있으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혈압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전에 선전 문구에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듭니다, 이런 광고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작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실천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를 만나게 되실 겁니다. 그럼 혈압을 낮춰줄 첫 번째 음식부터 바로 만나볼게요. 첫 번째, 베리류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크랜베리 같은 베리류입니다. 이 작은 과일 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줘서 고혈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베리류를 섭취한 사람들은 고혈압 발병 위험이 팔 퍼센트나 낮아졌다고 해요. 이런 베리를 그냥 생으로 먹어도 좋고 요거트에 넣거나 얼려서 스무디로 즐기기에도 딱이에요. 특히 블루베리는 냉동 상태로도 영양가가 유지되니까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답니다. 제가 캐나다에 잠시 살 때 크랜베리 축제가 열리곤 했습니다. 벌써 이십 년도 전이라서 우리나라에서는 크랜베리가 거의 없을 때였어요. 요즘에는 많이 나와 있지만요. 각종 크랜베리 농사를 직접 지어서 좋은 크랜베리 시상도 하고요. 크랜베리를 이용한 다양한 먹거리를 홍보하고 판매도 해서 외국에서 농산물 축제를 처음 봤던 기억이 납니다. 이 베리를 드시는 꿀팁!
바로 무가당 요거트랑 같이 먹으면 혈압 조절에 효과가 있어요. 그럼 다음 음식도 바로 만나볼게요. 두 번째, 양파입니다. 우리 밥상에 빠지지 않는 재료, 바로 양파인데요. 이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한데요. 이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천연 이뇨작용을 도와서 체내 나트륨 배출에 효과적이에요. 호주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하루에 백 그램의 양파를 섭취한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했을 때 혈압이 평균 오 밀리미터가량 낮아졌다고 해요. 특히 양파는 생으로 먹었을 때 퀘르세틴이 흡수가 가장 높지만 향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구워서 드셔도 좋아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백땡땡 선생님이 양파를 요리할 때 약간 갈색이 나도록 볶아서 사용하라고 하잖아요. 바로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샐러드나 샌드위치 또는 구운 양파 스테이크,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 양파를 얇게 썰어서 십 분 정도 두시면 퀘르세틴이 더 활성화됩니다. 또한 생으로 먹기가 힘들다면 양파 피클로 만들어 드셔도 좋고요. 그럼 다음으로 고혈압에 정말 중요한 미네랄을 듬뿍 담은 채소를 알아볼게요. 세 번째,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마그네슘이 풍부한 채소인데요. 이 마그네슘이 바로 혈압을 낮추는 핵심 미네랄입니다. 마그네슘은 혈관벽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게다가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미국 심장학회에 따르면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단을 꾸준히 유지한 사람들은 고혈압 위험이 팔에서 십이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해요. 그럼 시금치를 활용하는 팁을 드리면요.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시금치 나물, 그리고 생으로 샐러드에 넣기. 외국에서는 baby spinach 해서 샐러드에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스무디에 바나나와 함께 갈아 마시기. 그리고 시금치는 살짝 데칠 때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어요.
고혈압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바로 비트입니다. 비트는 자연에서 온 혈압 강하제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한데요. 왜일까요? 비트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질산염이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변화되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효과가 있어요. 실제로 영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비트 주스를 하루에 한 컵씩 마신 사람은 혈압이 평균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 낮아졌다고 합니다. 비트를 즐기는 방법도 다양해요. 비트 주스 또는 샐러드에 생으로 얇게 채 썰어 넣기, 또 구워서 따뜻한 샐러드로 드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하루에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자, 그럼 다음 음식도 바로 만나볼게요. 다섯 번째, 다크 초콜릿입니다. 예상 못하셨죠? 다크 초콜릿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혈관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천칠 년 독일의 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육 점 삼 그램의 다크 초콜릿을 섭취한 사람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이에서 삼 정도 감소했다고 해요. 작은 양이지만 꾸준히 먹으면 효과가 큽니다. 이 카카오 함량이 최소 오십 퍼센트는 돼야 하고요. 칠십 퍼센트 이상 다크 초콜릿을 선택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두 조각만. 너무 과하면 칼로리 폭탄인 거 아시죠? 달콤하면서도 건강을 챙길 수 있다니 이건 정말 놓치기 아깝죠. 그리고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마지막 중요한 정보 한 가지. 제가 우리나라 말고 미국에서의 요리법을 알려주는 사이트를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무엇을 먹을 것인가의 저자 콜린 캠벨 박사님의 사이트인데요. 아래 설명에 적어드릴게요. 그런데 영어라고 걱정 마세요. 한국어로 번역을 선택하면 한국말로 다 나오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고혈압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혈압에 좋은 음식들이 많죠. 단순히 약에 의존하기보단 매일 식탁에서 조금만 신경 써도 충분히 혈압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소개한 음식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베리류, 혈관 건강을 지키는 항산화 폭탄.
두 번째, 양파, 혈관 청소와 이뇨작용. 세 번째, 시금치, 마그네슘으로 혈압 안정. 네 번째, 비트, 혈관 확장 효과. 다섯 번째, 다크 초콜릿, 혈압을 낮추는 플라보노이드. 이제 여러분의 식탁에 어떤 음식을 올려야 할지 감이 오시죠? 이 음식들만 식탁에 조금씩 추가해도 혈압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음식을 자주 드시나요? 또는 새롭게 시도해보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은 조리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셔도 좋고요. 건강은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로 여러분의 식탁을 조금 더 건강하게 바꿔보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는 고혈압을 예방하는 생활습관 세 가지를 소개할 예정이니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